2차 방정식 중에서도 2차 방정식을 풀어갈 때 어떻게 푸는지 총 3시간에 걸쳐서 다양한 2차 방정식의 풀이법뿐만 아니라 2차 방정식의 풀이를 위해서 등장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 같이 한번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방정식을 푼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다음에 나와 있는 내용들의 키워드를 먼저 잘 정돈을 해놔야 되는데요. 오늘 살펴볼 키워드는 2차 방정식. 그러니까 사실 이 2차 방정식 얘기를 하게 되면 방정식부터 이야기를 해야 돼요. 방정식. 그래서 방정식 예부터 출발하는 2차 방정식이란 무엇을 얘기하는지 오늘의 키워드로서 잘 기억해 놓을 수 있도록 하고요. 그런 다음에 2차 방정식의 해, 방정식 얘기하면 곧 따라서 나온 얘기가 그 해입니다. 해. 방정식의 해. 해라고 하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또는 근이라고 이야기하도록 하기도 하죠. 그래서 2차 방정식의 해, 2차 방정식의 근, 즉 등호를 만족시킬 수 있는 x값, 그것을 방정식의 해라고 하니까 2차 방정식 살펴보고 해가 어떤 것인지, 해의 의미, 또 해의 정의를 같이 한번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2차 방정식을 풀어갈 때 방정식의 해를 찾는데 인수분해는 한참 전에 배웠던 건데 왜 또 지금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혹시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를 배웠었던 그 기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할까요? 인수분해 자체가 목적이 되기도 하지만 사실 그 인수분해를 배웠던 거는 이 2차 방정식을 풀어내기 위해서 네, 그 방법으로 인수분해를 통해서 2차 방정식을 해결할 수 있더라. 그래서 이제 오늘의 핵심어로서 살펴볼 수 있는 키워드가 인수분해라고 하는 게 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중근이라고 하는 게 등장하는데, 이 중근이라고 하는 것이 근인가 본데 중이라고 하는 건 또 무슨 뜻을 나타내는가? 중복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포함해서 근이 중복돼? 이건 또 무슨 말이지? 2차 방정식의 해를 통해서 더 나아가 중근까지 인수분해를 통해서 2차 방정식 찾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중근까지 같이 한번 쭉 정리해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첫 번째 내용 2차 방정식의 뜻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등식입니다. 그런 등식 중에서, 즉 등호를 포함하고 있는 등식 중에서 x값에 따라서 그것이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을 우리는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중학교 1학년 때 1차 방정식을 배우면서 좌변의 모든 항들을 이항시켜서 정리해 놓은 식이 1차식은 0의 형태였다면 1차 방정식이. 그래서 좌변에다 식을 정리해 놓고 나니까 2차식은 0의 형태로 되면서 이때 x값에 따라서 이 등호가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2차식은 0의 형태로 만들어진 이 꼴이 바로 2차 방정식이더라. 이거를 수식을 이용해서 좀 더 그럴싸하게 만들면 좌변에 정의되어 있는 식이 x에 대한 2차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의 형태로서 뭐가 절대로 0이 돼서는 안 된다? 얘가 2차식인 것을 만족해야 되니까 절대로 a가 뭐가 돼서는 안 되고 0이 돼서는 안 되고 a, b, c가 상수인, 그러니까 bc가 0이 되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이런 조건을 만족시키는 얘가 바로 뭐다? 옳지. 2차 방정식이다. 그 얘기예요. 됐어? 2차 방정식이 무엇인지 알겠어요? 2차 방정식이란 다음과 같이 2차식은 0의 형태로 만들어지는데 그게 2차식이기 위해선 a가, 즉 2차의 계수가 뭐가 돼서는 안 된다? 0이 돼선 안 된다. 이렇게 생겨먹은 형태가 2차 방정식이고, 그래서 이러한 2차 방정식의 일반적인 형태를 가리켜보면 일반형 이렇게 쓰는데, 일반형 자체가 이게 무슨 형이니? 우리 형이요? 뭐, 아유, <laughs> 미안. 이게 무슨 형이니? 일반형이요? 이게 무슨 형이니? 표준형이요? 이런 거 묻는 문제 나오지 않아요. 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식으로 표현한다고 했을 때 2차 방정식은 이런 형태로 표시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됐어요? 2차 방정식이 무엇인지 알겠어? 방정식이 어떤 것인지 이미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 됐죠? 그래서 2차 방정식의 뜻을 같이 한번 살펴봤어요. 예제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이 방정식이 x에 관한 2차 방정식일 때 밑줄, 이것이 x에 관한 2차 방정식일 때 a값이 될 수 없는 것은 하고 물어봤어요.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해서 선생님 잠깐 얘기해 줄게요. 2차 방정식을 공부하면 지금 요번이 첫 번째 시간이라고 한다면 우리 제자들은 아, 2차 방정식이 이런 것이로구나 라는 걸 알아요. 근데 이제 이 2차 방정식이 뭐 학원이 됐거나 아니면 스스로 공부를 하는 과정이 됐거나 먼저 조금 공부를 진행했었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 아니면 이게 뭐 두 번, 세 번 반복됐을 경우에 아마 지금쯤이면 그런 학생들 경우에는 2차 방정식을 푸는데 아주 많은 초점이 맞춰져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인수분해를 통해서 방정식의 해를 찾는다거나 또는 근의 공식을 통해서 방정식의 해를 찾는다거나 뒤에서 이제 이어지게 될 방정식의 해를 찾는 게 2차 방정식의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그런 부분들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정작 우리가 최초의 2차 방정식이 무엇이니 라고 했었던 걸 소홀하게 생각해요. 별것 아닌 것처럼. 그런데 얘가 문제풀이 시에 아주 결정적 역할을 할 때가 있거든요. 전체적인 2차 방정식 해를 찾아라 그랬는데 뭐 2차 방정식 위해서 어떤 문자의 값이 얼마냐 이걸 물어봤는데 막 그때 문자의 값이 막 두 개 이상 등장했을 경우에 그중 하나만 골라야 될지 아니면 둘 다 모두 골라야 될지 이런 걸 선택하라고 했을 때 2차 방정식이냐 아니냐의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 기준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우리 제자들은 이거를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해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처럼 얘기를 하니까. 너무나 당연하게 2차식은 0의 형태 너무 쉬우니까.
그래서 이 문제를 풀라고 하면 많은 학생들이 이 2차 방정식 풀어야겠다 그러면서 이걸 전개시켜요. 그래놓고 뭐라 그러냐면 마이너스 4a의 x제곱 잘했네요. 플러스 4, 3, 12x 잘했군요. 그 다음에 그것은 2x제곱 플러스 1까지 합니다. 2차 방정식을 풀려면 결국에는 식은 0의 형태로 만들어야 되니까 얘를 이항시켜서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의 x제곱까지 이렇게 묶어냈어요. 그리고 플러스 12x까지 했습니다. 마이너스 1은 0 했어요. 자, 다 정리가 됐는데 그래서 내가 무슨 얘가 2차 방정식 때 a 값이 될 수 없는 걸 찾으려는데 a 값이 될 수 없으려면 a 값이 어떤 값으로 될 수 없어야지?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난 이거 풀어야 되는데 x 값이 얼마인지 풀어야 되는데, 자, 내가 문제에 접근하는 초점이 이걸 근을 찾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자꾸 얘를 보고 근을 찾아야 뭔가 해결될 것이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 거야. 결국 이 얘기는 무엇과도 연결시킬 수 있냐면 문제를 안 읽었다는 얘기야. A 값이 될 수 없는 것, 뭐일 때? x에 관한 2차 방정식일 때. 그럼 얘가 2차 방정식이기 위해서는 a x제곱의 계수인 2차의 계수인 4a-2가 뭐가 되지 말아야 돼? 얘가 0이 되지 말아야 돼요. 이거는 가장 처음에 배웠었던 거죠. 그렇지. 2차 방정식일 때라는 얘기가 분명히 나와 있고, 그래서 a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4a가 마이너스 2가 되면 안 되는 거니까 a는 뭐가 되면 안 돼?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면 안 되겠구나. 될 수 없는 게 누구냐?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 얘기예요. 그쵸? 근데 자꾸 해를 찾으려고 한단 말이야. 물론 아닌 제자들이 더 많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렇게 안 풀었어요. 그래서 이게 정답 맞췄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이런 것들 때문에 너무나 열심히 해왔는데 그 최초의 내용이 정말 정작 중요한 내용이 머릿속에서 딱 정돈이 안 되고 넘어갔을 경우 그저 그냥 인수분해를 통해서 근의 공식을 통해서 2차 방정식의 해를 찾는 것에서만 초점 맞추지 말고 처음서부터 아, 이 내용 중요한 거구나. 그렇지. 얘가 먼저 결정이 2차 방정식이 딱 결정이 돼야 그 다음에 해를 찾는 것도 그 다음 어떤 것도 하는 것도 그 다음에 의미가 생기는 거니까. 이해됐죠? 자, 이제 2차 방정식의 해 또는 근에 대한 내용으로 가겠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뭐라 그랬냐면 2차 방정식에 뭘 찾았어요? 2차 방정식에 대해서 어떤 것이 2차 방정식이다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에서 a가 0이 아닌 abc가 상수인 형태를 뭐라고 했냐면 2차 방정식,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것은 방정식의 해는 그것이 2차 방정식이 됐건 1차 방정식이 됐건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라고 하는 것은 이 등호를 참이 되게 하는 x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등호를 참이 되게 하는 x값. 한 번 더. 등호를 참이 되게 하는 x값. 그래서 선생님이 거기에다 적어놓은 게 뭐라고 적어놨냐면 x는 p라고 하는 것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의 이거가 이것의 해일 때, 해라고 하는 것은 무엇과 상통하는 얘기냐면, 무엇과 똑같은 얘기냐면 등호를 만족시킬 수 있는 x값입니다. 그 얘기야. 다시 한번 뭐라고요? 등호를 만족시킬 수 있는 x값. 그러니까 x 대신에 p가 쏙 들어가게 되면 ap제곱 플러스 bp 플러스 c가 뭐가 나온다고? 반드시 0이 나옵니다. 그 얘기예요. 그게 방정식의 해야. 등호를 참이 되게 하는 x값. 그게 방정식의 해라고요. 됐나요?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한다라고 하는 얘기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가 2차 방정식의 해를 줬건 뭐 근이 얼마라고 얘기를 했건 하여튼 방정식의 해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 그 미지수 대신에 그 수 문자가 들어가면 그 등식이 성립한다라는 거구나. 방정식의 해, 방정식의 근의 정의는 1차 방정식, 2차 방정식, 3차 방정식, 어떤 고차 방정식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방정식에서의 해란 등호를 만족시키는 x값. 뭐라고? 등호를 만족하는 x값. 등호를 참이 되게 하는 x값. 이것이 바로 뭐가 된다? 옳지. 방정식의 해, 방정식의 근이 된다. 그래서 이러한 방정식이 해나 또는 근을 찾는 그 과정을 뭐라고 한다? 방정식을 푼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옛날 생각나니? 지금 중학교 3학년 정도 됐으니까 1차 방정식 푸는 거는 뭐 이제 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금방 할 수 있죠. 1차 방정식 풀어내는 거는. 그치? 그렇다 그래 빨리. 그쵸? 자, 1차 방정식 푸는 거 금방 할 수 있어요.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렇게 이렇게 풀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야. 2차 방정식 할 때에도 이것을 풀어내야 되는데 얘가 2차가 됐다 그래서 어떤 방식, 방정식의 해, 푼다의 의미 이런 게 바뀌는 것이 아니라 결국 등호를 만족시킬 수 있는 x값을 찾는 과정, 즉 방정식의 해를 찾는 것. 이것이 바로 뭐다? 2차 방정식을 푼다, 방정식을 푼다 그 얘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최초로 풀었을 때는 어떻게 풀었냐면 예상하고 확인하기로 풀었어요. 초등학교 때 생각해봐. 중학교 1학년 때 최초 1차 방정식 배울 때도 그렇고 처음에 이수가 들어가면 등호가 만족할까? 그러면서 아직 초등학생 티를 못 벗은 중학생, 예비 중학생이나 아니면 그 뭐예요? 이제 공부를 조금 뒤늦게 시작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방정식의 해를 찾기 위해서 초등학교 때까지 배웠었던 그 개념으로 하나씩 하나씩 숫자를 예상하면서 확인하기, 등호를 이제 만족시키는지 그렇지 않은지 확인하기로 풀었을 텐데 1차 방정식 풀 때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었어요. 2차 방정식은 이제 그것을 찾기 위해서 예상하고 확인하기로 찾는 것뿐만 아니라 보다 더 근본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곧 이어서 인수분해를 이용한 풀이로 등장을 하니까 일단 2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2차 방정식의 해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인지 문제를 통해서 정리하고 난 뒤에 선생님과 함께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선생님. 말해보거라. 2차 방정식의 해를 찾기 위해서 앞서 선생님께서 예상하고 확인하기로 문제 풀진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어떤 임의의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은 0이라고 하는 이런 2차 방정식이 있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선생님. 뭐냐? 그러면 이것의 해를 찾기 위해서 지금까지는 x 대신에 어떤 수를 집어넣어 보지 않고 난 다음에 만약에 1차 방정식 풀듯이 x가 들어가 있는 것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이항시켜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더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X가 하나만 남아야 되는데 x 2차항도 남고 x 1차항도 남아요. 그러네. 그럼 이거 어떻게 해결할까요? 바로 이런 문제들, 즉 x 등호를 만족하는 x값인 방정식의 해를 찾기 위해서 나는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거냐면 바로 앞서 지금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찾아간답니다. 왜? 왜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찾아가냐면 우리가 어떤 2차식을 1차식, 두 1차식의 곱의 형태로 이렇게 만들었다 칩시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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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는 0이라고 나와 있는 이 2차식을 다음과 같이 a 곱하기 b는 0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었다고 한다면, 인수분해라는 게 뭔데? 2차 이상의 식을 1차식의 곱의 형태로 만들어 놓는 것. 어떤 다항식들의 또 다른 곱의 형태로 만들어 놓는 것. 그게 인수분해지 않습니까? 2차식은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고 했을 때 다음과 같이 a 곱하기 b는 0이라고 하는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되고 2차 방정식을 이렇게 풀어낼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그 이야기가 의미하는 바가 바로 무엇이냐면 어떤 두 개의 식을 곱했더니 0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 그 얘기예요. 다시 한번. 어떤 두 식을 곱했는데 그 두 식의 곱이 0이 나올 수 있는 데가 어떤 때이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거는 a가 0이 되거나 또는 b가 0이 되는 순간에 a 곱하기 b는 0이 됩니다. 이 또는이란 말 속에는 a가 0 되고 b가 0 되는 경우와 a가 0이고 b가 0이 아닌 경우, a가 0이 아니고 b가 0인 경우를 모두 포함하는 거죠. A가 0 또는 b가 0이라면 이 a 곱하기 b는 0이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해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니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해가 찾아지나요 선생님? 이라고 거꾸로 물어볼 거 아니야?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 할 거예요. 인수분해 한다고. 잘하지? 곱해서 마이너스 8 나오고 더해서 마이너스 2 되는 수로 우리는 찾아서 얘를 인수분해 하죠. x 2차의 계수가 1인 경우에. 다 까먹었어? 인수분해 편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바로 전 시간에 썼던 것들이야. 어? 그러면 얘는 곱해서 마이너스 8 되는 거 4, 2, 8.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붙여야 마이너스 8 되겠지. 더했을 때 마이너스 2 돼야 되겠지. 여기다 마이너스 딱 붙이지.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냐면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되는 것까지, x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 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알아 이제. 이렇게 인수분해 되면 앞서 얘기했던 대로 두 개의 1차식의 곱이 0이란 얘기는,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와 똑같다? X 플러스 2가 0이 나온다는 얘기랑 또는 x 마이너스 4가 0이 나온다는 얘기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걸 통해서 x는 얼마가 되고? X는 마이너스 2요. 이걸 통해서 뭐라고? x는 4요. 그래서 이 등호를 만족시킬 수 있는 x값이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2가 되거나 또는 뭐가 된다? X는 4가 된다. 이렇게 찾는 거예요. 왜 하필 인수분해를 합니까? 인수분해 가뜩이나 저는 어려워 죽겠는데 인수분해를 통해서 2차 방정식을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다니까? 일일이 하나씩 x 대신에 어떤 수를 막 집어넣으면서 언제 찾을지도 모르는 2분의 1도 넣어보고 3분의 1도 넣어보고 4분의 1도 넣어봤더니 안 되고 5분의 3도 넣어봤더니 안 되고 안 되는구나. 계속해서 안 되는구나. 누가 확인하는 작업을 하는 게 2차 방정식 푸는 거야? 아니지. 등호를 만족시킬 수 있는 x값 찾아야 되겠죠. 그걸 찾기 위해서 좌변에 정리된 2차식을 인수분해하면 이런 형태로 만들어질 것이고 수학의 곱셈의 그 뜻에 따라서 그 곱이 0이 나온다는 얘기는 얘가 0이 되거나 또는 얘가 0이 되는 경우고, 그 얘기는 네가 0이 되거나 네가 0이 되는 경우, 그래서 x 플러스 2가 0이 되는 경우 x는 얼마? 마이너스 2면 되고 x 마이너스 4가 0이 되는 경우는 x는 4면 되고, 그래서 인수분해 시켜놓고 나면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의 부호를 바꿔서 딱 근으로 정하면 2차 방정식의 해가 되겠구나, 그 얘기예요. 인수분해를 통해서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요? 이 내용을 정리해 놓은 게 여러분들 교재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인수분해를 통해서 2차 방정식의 해를 찾고 봤더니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냐면 다음과 같은 현상이 나오는 걸 보았어요. 뭐라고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에서 인수분해를 시켜놓고 나니까, 자, 이렇게 인수분해했다고 합시다. x-알파 곱하기 x-베타.
는 0. 알파 베타 나오니까 막 어려워졌어? 자, 지금 이렇게 만약에 인수분해 되었다고 한다면 이때 근이 뭐가 된다? 근은 x는 알파 또는 x는 베타 이렇게 찾았을 거예요. 맞죠? 2차식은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더라 라는 거 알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무엇이 궁금해졌냐면, 그럼 인수분해를 통해서 이렇게 찾는다고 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이라고 하는 요 2차식을 인수분해 했더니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은 0 이렇게 만들어지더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2차 방정식의 근이 뭐니? 라고 물었더니 x는 1, 이건 x-를 두 번 곱하는 거니까 또는 x는 1. 뭐 하는 거지 지금? 1을 왜 두 번씩이나 쓰고 앉았어? 2차 방정식이니까요. 그러면 굳이 썼던 걸 또 써야 되나? 아니면 한 번만 쓸까? 한 번 썼더니 요 x는 1이라고 하는 요 근이 x-1은 0이라고 찾은 1차 방정식의 근도 x는 1이죠. x-1의 제곱도 x는 1 나오죠. 두 번 똑같은 걸 쓰느니 한 번 쓰려고 봤더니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1차 방정식은 근이 하나가 나오고 2차 방정식은 근이 두 개인데 3차, 그러면 2차 방정식 근이 두 개라고 하는 것을 얘는 x-1이 똑같은 게 두 번 곱해줘서 만든 거니까 이것은 2차 방정식의 근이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해야 되겠고, 그게 2차 방정식이면서 한 개로 보이지만 사실 중복되어 있어서 두 개인데 한 개로 보일 뿐이로구나 라고 하는 것으로 학자들 간에 막 옥신각신했던 거예요. 야, 이거 한 개잖아. 눈에 뭐, 눈 몇 개인데 이거 한 개로밖에 안 보이잖아. 그럼 근 한 개로 쓰자 이거. 2차 방정식으로부터 나온 근인데 이걸 어떻게 그냥 x는 1, x-1은 0과 같은 식의 근으로 갖는다고 볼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 그래서 옥신각신 싸우다가 그러면 이렇게 쓰되 2차 방정식으로부터 나와 있는 중복된 근의 의미라는 것으로서 여기에다가 얘를 중근이다라고 하는 것을 작성하자 이렇게 약속한 거예요. 아, 중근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중복된 근을 이야기하는 거구나. 2차 방정식에서 중복된 근을 이야기하는 것이로구나 라는 걸 아는데 이거를 거꾸로 한번 해석해 봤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느 날 갑자기 x는 p라고 하는 중근을 가지면서 뭐라고요? X는 p라고 하는 중근을 가지면서 2차 항의 계수가 1인 경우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1인 2차 방정식을 거꾸로 한번 해석해 본 거죠. 그러면 중근이라고 하는 게 등장하기 위해서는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 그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구나. 이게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는구나. 는 0. 만약 2차의 계수가 a였다라고 한다면 여기에 a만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 그래? 그래서 다음과 같은 이런 완전 제곱식은 0의 형태로 나와 있는 것이 중근을 갖겠구나 라는 것으로 연결시켜서 알 수 있을 것이고, 우리가 곱셈 공식 공부할 때 완전 제곱식이 뒤에 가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x제곱 얘를 전개시키면 a의 x제곱 마이너스 2px 플러스 p제곱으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상수항과 여기에는 1차항의 계수 사이에서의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얘를 2로 나눠놓고 그래서 마이너스 p 된 것을 제곱해서 상수항이 나오면 완전 제곱식이 되는구나. 그래서 지금 어떤 임의의 상수항이 주어졌을 때나 아니면 어떤 의미의 1차항의 계수가 주어졌을 때에도 이것이 중근을 갖는다는 의미로서 접근할 때는 그 식이 무슨 제곱식이 돼야 된다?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 여기다 적을게요. 여러분들 교재에 거기 2번에 2번에 2번 내용과 거기 참고 내용 이 얘기합니다. 참고에 나와 있는 건 다음 시간에 이제 완전 제곱식, 근의 공식 다음 다음 시간인가요? 그거 공부할 때 다시 한 번 더 설명할 거니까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는 0이 중근을 갖는다라는 의미, 이런 조건이 등장을 하게 되면 얘가 무슨 제곱식이 돼야 된다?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 그 얘기예요. 그럼 얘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라는 건 어떤 의미라고? 이때 나와 있는 1차항의 계수를 2로 나누고 그래서 2분의 p가 될 것이고 그것을 뭐해서? 제곱해서 q가 된다. 그러니까 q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등장한다? 옳지. 4분의 p 제곱이 돼야 되겠습니다. 또는 2분의 p 전체 제곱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거 적어 놓은 거예요. 완전 제곱식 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만들어져야 되는지. 이해됐니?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하는 것이 그냥 지금 현재 무작정 외우지 말고 다음 시간 근의 공식, 다음 2번 시간 이후에 배우게 될 근의 공식 이후에 선생님이 그 내용을 같이 한번 설명을 할 테니까 일단 참고로 적어 놓은 것이니까 아, 이것도 언젠가 한번 만나게 되겠구나 라는 거 기억하고, 중근을 갖기 위해서는 2차식이 뭐가 돼야 된다? 2차식은 0의 형태에서 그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한다라는 의미를 정확히 파악해 두도록 합니다.